그맛TV 오늘은 리브팜 신촌점을 리뷰할게요. 자세한 위치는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리브팜 신촌점은 신촌역 주변에 위치한 신촌 맛집, 샐러드 맛집인데요. 살아있는 채소를 즉시 수확해 가장 신선한 채소로 샐러드를 조리한답니다. 나만의 샐러드를 만드는 방법인데요. 먼저 베이스를 두 가지 선택한 뒤에 기본 토핑 네 가지를 취향껏 선택하여 골라주세요. 또띠아, 삶은 달걀, 사과, 토마토를 택했어요. 이후에는 메인 토핑 골라줍니다. 소스도 원하는 것을 골라주세요. 리브팜 앱 주문 시 대기 없이 식사 가능하고 최대 이십 퍼센트 추가 적립도 가능합니다. 매장 지하 일 층에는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채소를 재배하는 플랜트 허브 겸 쇼룸도 있는데요. 매장 내에서 수경 재배를 이용해 직접 채소 재배하여 재배 과정과 수확 과정을 눈으로 볼 수 있어서 믿고 먹을 수 있어요. 앉을 수 있는 좌석들도 다양해서 정말 편하게 이용 가능하고 분위기가 신선하네요.
주문한 메뉴는 연어 아보카도 샐러드, 나만의 샐러드, 더블 애플 케이주스, 트로피칼 케이주스예요. 케이주스 비주얼 정말 건강해 보이네요. 나만의 샐러드, 연어 아보카도 샐러드, 더블 애플 케이주스입니다. 맛이 달달하고 쓰지 않아요. 재료들이 정말 신선해서 안심되는 샐러드입니다. 슈림프도 정말 실하네요. 또띠아 장점을 살려 내용물들을 넣고 말아 먹어봅니다. 한 입 먹을 때마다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맛이 느껴져요. 연어가 정말 신선하고 부드러워서 아보카도와도 잘 어울리네요.